어, 진짜로 유튜브 좀 보시나요?
어, 그럼요. 매번 올라오는 것마다 제가 챙겨보고 있습니다.
저희 모델 이름 다 아세요? 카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에이스 초대석에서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카베이에서 무려 십 년간 근무하시면서 개인 실적에 팀 실적까지 꾸준하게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분이죠. 최현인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베이 최현인 팀장입니다.
사실 제가 이번 인터뷰 준비하면서 팀장님에 대한 정보를 듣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십 년 동안 한 자리를 지키면서 줄곧 에이스 자리를 유지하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에이스라고 하기엔 조금 쑥스럽긴 하지만 네, 그렇습니다.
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팀장님께 그 비결을 다 물어볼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채널 고정 잊지 마세요. 네, 그럼 팀장님은 처음 카베이 입사하셨을 때부터 계약을 잘하셨나요?
사실 제가 처음 카베이에 입사했을 때만 해도 장기 렌트카에 대한 인식 자체가 지금과는 좀 많이 달랐거든요. 하, 허, 호에 대한 번호판에 대한 인식도 되게 부정적이었고, 또 개인 고객님들께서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경우는 정말 드물었거든요. 근데 이제 장기 렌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다고 말씀드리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네요.
사실 저도 카베이걸이 되면서 장기 렌트카가 뭔지 정확하게 알게 됐거든요. 이게 알고 보면 진짜 괜찮은 상품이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희재 씨 말씀처럼 실제로 고객님들의 인식 자체도 지난 십 년 동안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카베이랑 공식 업무 제휴를 맺고 있는 업체만 해도 삼십 곳이 넘어갈 정도로 시장의 규모도 굉장히 커졌고, 그래서 저희 카베이 같은 비교 업체에서 고객님들께서 유리한 상품이 뭔지 찾아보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해졌고요. 그래서 지금은 세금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뿐만 아니라 개인 고객님들도 장기 렌트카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럼 팀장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실적 일 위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 애초에 같은 회사를 십 년이나 다니신 것도 대단한데 정말 일 등을 계속 하신다는 게 대단하신 것 같거든요.
돌이켜보면 한동안 슬럼프를 겪었던 시기도 있었고요. 또 개인적으로나 실적 관리를 하면서 팀장으로서의 또 역할도 같이 수행을 해야 되다 보니 힘든 날이 없었던 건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근무해 오다 보니 시간 자체가 지금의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모범생 같은 분이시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렌탈사마다 새로운 상품이 출시되고 또 없어지기도 하고요. 매달 어떤 렌탈사의 조건이 가장 좋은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다 보니 이제는 고객님들이랑 상담을 하면 삼십 군데가 넘는 제휴사 견적을 굳이 다 돌려보지 않아도 어떤 상품을 매칭해 드려야 될지 좀 정답이 떠오르긴 하더라고요.
또 거기다가 우리 최현인 팀장님이 출고 대기가 긴 차도 빨리빨리 찾아주시는 스킬이 대단하시다고 들었는데 맞을까요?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좀 민망하긴 한데 아무래도 경력이 오래됐다 보니 차를 빨리 찾아드리는 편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고객님들이 계약 만기 후 재계약을 해주시거나 주변 분들을 소개해 주시고 있어서 좀 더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여기에 카베이라는 브랜드가 점점 더 알려지고 있다 보니까 신규 고객님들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최현인 팀장님이 그 노하우를 팀원분들에게도 공유하고 계시니까 자연스럽게 팀 실적도 일 등을 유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팀장님, 지난 십 년 동안 카베이에서 가장 보람을 느끼셨던 순간 언제일까요?
아무래도 기존 고객분들과의 인연이 이어질 때가 가장 보람이 큰 것 같아요. 계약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찾아주시거나 아니면 계약이 마음에 드셔서 지인분들을 소개시켜 주시거나 그럴 때 내가 이 일을 참 잘하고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팀장님, 장기 렌트는 어떤 고객님들에게 특히 추천을 드릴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경비 처리 목적으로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사업자분들이나 타고율이 높아서 보험료 자체가 비싸신 분들, 그리고 개인적인 사정상 차량을 본인 명의로 소유할 수 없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소득이 높아서 건강보험료가 부담되거나 신용이 좋지 않아 할부 구매가 어려운 분들, 그리고 차량 교체 주기가 좀 빠르신 분들에게도 좋은 상품인 것 같고요.
장기 렌트를 이미 이용해보신 분들은 우리 채현인 팀장님이 얼마나 내공 있는 분이신지 이미 충분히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직도 장기 렌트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 있을 텐데, 장기 렌트에 입문해볼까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부분 장기 렌트가 할부보다 무조건 저렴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이거는 고객님들의 상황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 같은 전문가랑 상담을 해보시고 단순하게 차량가나 보험료 외에도 세금 혜택이나 부가적인 부분들을 꼼꼼하게 따져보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객님의 상황에 맞춰서 할부와 장기 렌트를 비교해보고 결정하실 수 있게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또 마음 같아서는 계속 질문을 하고 싶은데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면 우리 카둥이 분들이 지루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슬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수많은 장기렌트 비교 견적 업체 중에서 카베이 채현인 팀장님과 계약해야 하는 이유 뭘까요?
어... <laughs> 저는 고객님들과 상담을 하고 견적을 드리는 과정에서 투명성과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카베이에서 십 년을 넘게 근무하고 있다 보니까 한번 계약을 하시면 도중에 문제가 생기거나 만기 후에 인수 반납을 결정하는 과정까지도 책임지고 처리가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채현인 팀장님이 평소에 고객님들 이야기도 그렇게 잘 들어주신다고 하는데,
저는 상담을 하면서 경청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는 게 많다고 해도 고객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원하는 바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 들으면 들을수록 확실히 이제 십 년 일하신 약간 진짜 전교 일 등 성실한 답변인 것 같은데, 그러면 마지막으로 팀장님의 미래 목표나 도전하고 싶은 새로운 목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laughs> 이제 카베이 일 등이 아닌 전국 일 등 장기 렌트카 영업사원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일단 <laughs> 목표는 크게 잡아야죠.
어, 아까 막 그 대구 지사 막, 어? 삼 년 차, 일 년 차밖에 안 됐는데 에이스로 나온다고?
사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출연을 결심하게 된 계기도 있습니다.
<laughs> 오, 이렇게 영상에 출연하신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도 이렇게 출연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채널에 누가 되는 건 아닐까 고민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제 얼굴을 공개하고 더 많은 고객님들과 만나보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고요. 또 희재 씨가 카베이의 유재석이라고 <laughs> 불리실 정도로 진행을 잘 해주신다고 해서 출연을 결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진짜로 유튜브 좀 보시나요?
어, 그럼요. 매번 올라오는 것마다 제가 챙겨보고 있습니다.
저희 모델 이름 다 아세요?
어, 저는 희재 씨밖에는, 아, 네.
아, 그럼 됐습니다.
<laughs>
<laughs> 현재 카베이에서 개인 실적과 팀 실적 모두 일 위를 달리고 계신 채연인 팀장님과 함께 소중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현재 장기렌트에 대해 관심이 있거나 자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일육육일 오오일구 카베이 대표번호로 전화해서 영상에 나온 채연인 팀장님을 찾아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적어둔 링크를 통해 상담 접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카바.
카바!
카베이에 믿고 찾아와. 원하는 차 원하는 차 원하는 가격에 카베이에 카베이에 더 이상 고민 말고 당신의 차를 쉽게 찾아봐.